자, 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여러분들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마어마한 상승세 나와주고 있지만 중간중간 또 변동, 조정도 많이 나와주고 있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절대 고점에서 잡았어도 매도 지금 진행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수익 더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꼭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쯤은 여러분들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주반도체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엄청난 상승세가 불러온 이 이유는 on-device AI 부분들 관련해서 테마가 엮여있는 상황으로 제주반도체가 그에 따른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 줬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제주반도체는 아시다시피 팹리스 기업이죠. 그러니까 반도체 사업에서 모바일 디램을 개발을 하고 이 관련 제품을 시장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연결 기업과 함께 낸드 플래시를 결합을 한 다양한 MCP 형태로 시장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휴대폰이나 개인 기기의 인공지능, 즉 AI를 장착하는 이 on-device AI가 확산되면서 그에 따른 반도체 수요도 분명히 증가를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지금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삼성전자라든지 아니면 AMD라든지 혹은 인텔이라든지 이런 주요 빅테크가 이 자리에서 on-device AI 기술을 공개할 것으로 지금은 예상이 되어 있는 상태고, on-device AI는 외부 서버나 클라우드에 연결을 하지 않고 AI가 본연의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기존 반도체보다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전력을 적게 쓰는 칩 수요가 현재로서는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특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on-device AI 테마가 절대 죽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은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내년 1월 14일입니다. 14일에 이때 갤럭시 S24를 공개를 하는데 여기서 on-device AI 탑재 폰을 출시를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on-device AI 관련해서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고 테마도 여전히 살아있다. 그러면 제주반도체 워낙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조정 이후로 제주반도체는 엄청난 상승세를 내년 초에 또다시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도 여러분들 아마 주가가 너무 빠르게 변동도 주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주반도체의 특정 재료들이 안 나오다 보니까 더 우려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쪽 주담과 통화를 통해서 혹시 내년 사업보고서 부분들, 뭐 투자 전략이나 혹은 IR 보고서 있는지 여쭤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러분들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2024년 제주반도체의 IR과 투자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어요. 그래서 뭐 증권사에서 이미 결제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고, 이 안에는 제주반도체 관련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가 자세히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on-device AI 관련한 이야기, 그리고 이로 인한 왜 본인들의 테마로 인해서 영향이 주가가 얼마나 커지는지 이와 관련 이야기 들어가 있고, 자, 세 번째로는 내년 여러분들 초입니다. 내년 초에 역대급 재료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자세하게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제주반도체가 벌어들이는 실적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적어도 내가 제주반도체 주주다, 이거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의 폭도 크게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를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문자 온 거 다 체크를 통해서 IR 보고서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12월도 몇 거래일 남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12월 시장도 끝났다고 봐야 되는 부분들이고, 이제 2024년을 여러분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작년하고는 다르게 어떤 식의 매매 전략을 잡아야만이 충분히 안전하고 수익을 크게 챙겨볼 수 있는지, 이 점을 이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고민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다르게 한번 매매해 보시라고 전체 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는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총 제가 5가지 자료들을 이렇게 올려놨어요. 첫 번째 당일 급등 검색기가 지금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완전체를 그대로 올려놨고, 밑에 4개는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초보자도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교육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보고 안 보고 차이 분명히 크실 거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은 총 3종목입니다. 포스코 엠텍과 우리바이오, 그리고 DTNC, RO 이렇게 총 3종목이 걸렸고, 엠텍과 우리바이오 그리고 DT도 마찬가지로 24% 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종목들이 여러분들 전부 다 20% 넘는 구간에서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장 초반 5%권의 부분 때부터 제 검색기에 종목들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무조건 나온다는 점 저는 자부를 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쉽게 이야기해드리게 되면은 제 검색기에 만약에 10종목이 포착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10종목 전부 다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하셔도 9종목은 무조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구조가 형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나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없는 게, 제가 수식값 그대로 넣은 것을 그냥 올려놨기 때문에 이걸 그냥 다운 받으셔서요. 여러분들 HTS나 MTS 어디든 호환이 가능해서 모바일로 보셔도 되고 PC로 보셔도 됩니다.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는 지인에게 그냥 준다든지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한테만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은.
자, 그러면 최근 주가 추이들을 보게 되면은 아래건 박스에서 자세히 보세요. 특정 구간 거래 대금들이 거의 없습니다. 박스권에서 대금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본격 출발하기 전에 딱 매집 단봉이 한번 들어오죠. 그리고 나서 시세가 많이 안 나올 당시에 대금들이 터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이 박스에서 대금들이 안 터졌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제주 반도체를 사는 매수세도 거의 없다는 거고 반대로 파는 매도세도 거의 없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가 이 당시에 제주 반도체를 발견해봤자 굳이 매수할 메리트를 못 느꼈다는 거죠. 그럼 반대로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제주 반도체 관련해서 on-device AI가 이때부터 정보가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요. 어차피 내가 지금 여기서 매집을 해봤자 개인 투자자가 매수로 안 붙어. 그러면 당연히 매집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들이 형성을 해줬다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아래쪽에 연두색 불기둥이 뜨문뜨문 계속 들어와 있는 모습이잖아요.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이게 들어왔다는 것은 100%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었다는 신호를 잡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출발 전에 딱 한번 대금을 터지고 나서 이제 출발을 진행을 했던 부분들이죠. 자세히 보시면 중간중간에 주가가 조정이 나와주는 국면에서 보시면 올라갈 때와 내릴 때의 대금들 차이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여전히 물량을 안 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세를 더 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물량을 털질 않고 위로 올라오면서 따라붙는 추격 매수들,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 물량들을 중간중간 변동을 주면서 최대한 털어내고 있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절대 빠질 이유도 없고요. 여러분들이나 세력들이나 매수하는 이유는 똑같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어차피 수익을 더 크게 보기 위해서요. 그러면 지금도 올리는 구간에서 물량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당연히 더 위로 올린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제주반도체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육안으로만 놓고 보셔도 어떻습니까? 여전히 빨간색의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결국 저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제주반도체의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14,470원이 52주 신고가 라인인데 여기가 절대 신고가의 끝이 아니라는 거죠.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최근에 꼭지에서 매수를 하셨어도 결국에는 걱정 없이 수익으로 분명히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우리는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예요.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무조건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이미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 정확하게 내 종목 확실하게 수익도 챙겨가고 있고요. 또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챙겨갈 수도 있습니다. 12월 끝나기 전까지는 이번 주 역시도 한 종목 추천해드릴 예정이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제주반도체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제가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